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생명 시스템에서 정보의 흐름 첫 번째 시간으로 유전자와 단백질에 대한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웃지 말고요. 자, 유전자와 단백질 나와 있는데 일단 유전자부터 나와 있죠. 유전자는요, 어, 유전 정보를 가지고 있는 어떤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자, 그래서 책에는 생물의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정보 나와 있다. 자, 유전정보 나와 있는데 유전정보, 생물의 형질을 결정하는 어떤 정보를 유전정보라고 얘기를 해요. 이 유전정보는 어디에 있다? 디엔에이에 존재를 합니다. 디엔에이에 있다. 유전정보는 디엔에이에 존재를 해요. 그러면은 DNA 전체가 아니라 디엔에이의 일부에 DNA 있는데 일부에 부분 부분의 유전정보를 가지고 있다. 이러한 DNA 부분 부분을 유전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알 수 있듯이 한 개의 디엔에이에는 여러 개의 유전자가 존재한다라는 것까지 알면 되고요. 한 육천 개, 사람의 경우에는 하나의 DNA 안에 육천 개 정도의 유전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특정한 부분이 유전자다라고 나와 있어요. 책에 보면 디엔에이와 유전자의 관계 그림으로 나와 있어요. 이렇게 나와 있죠. 핵이 있고요. 네, 세포예요. 세포가 있는데 세포에는 이렇게 핵이 있어요. 여기가 핵이 있고요. 핵 속에는요, 이렇게 실처럼 풀어져 있는 염색사가 존재를 합니다. 여기서 염색체라고 나와 있어. 책에는 염색체라고 나와 있는데, 자, 염색체는 확대를 하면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죠. X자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염색체가. 그리고 어, 얘네들 이렇게 뭉쳐져 있는 거야. 이렇게 뭉쳐져 있는데 이 부분을 또 확대를 했죠. 이 부분을 확대를 했더니 어떻게 이렇게 뭉쳐져 있는 것을 확대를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떻게 실처럼 이렇게 되어 있대. 이렇게 뭉쳐져 있는 형태로 나타나. 자, 이렇게 뭉쳐져 있는 것을 어떻게 돼? 이 부분을 다시 확대를 했더니 어떻게 나타난다고요? 알갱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이렇게 알갱이들이 있어요. 알갱이들이 있고요. 이 알갱이가 어떤 줄에 이렇게 이 알갱이들이 이런 줄에 묶여져 있어요. 그래서 이 알갱이가 뭐냐면은 단백질이야.
단백질인데 이 단백질 이름이 히스톤 단백질이라고 하는 겁니다. 디엔에이를 구성하는 단백질 이름 히스톤 단백질이고요. 그리고 이 선이 뭐다? 요 선 가닥가닥이 디엔에이야. 그래서 디엔에이가 단백질을 감싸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감싸고 있는 요 하나의 단위체를, 요 하나의 단위체를 뭐라고 하냐면 뉴클레오솜이라고 얘기를 해요. 뉴클레오솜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가닥을 또다시 확대를 한 거지. 이 가닥을 다시 확대를 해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중나선 구조로 가집니다. 이중나선 구조로 가지고요. 요 사이사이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렇게 한 바퀴 회전하는데 몇 개씩? 열 쌍씩 존재를 하는 이 가닥을 염기라고 얘기를 하죠. 염기가 있고요. 염기의 정보를 저장하고 있어. 어떤 염기? 염기 세 개. 이렇게 세 쌍에 하나의 유전 정보를 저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엔에이의 일부, 디엔에이의 이렇게 일부 부분 부분에 뭐가 들어있다? 유전자가 들어있더라. 디엔에이의 부분 부분에 유전자가 들어있더라. 뭐 유전자 일 번이라고 두면 여기에 유전자 이 번 이런 식으로 들어있더라 라는 거. 자, 이런 식으로 알면 돼요. 자, 그래서 유전자는 디엔에이의 염기 서열에 유전 정보가 저장이 된다 라고 알면 됩니다. 그래서 유전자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자, 이런 유전 정보, 유전자가 가지고 있는 유전 정보는 뭐를 만들 때 사용을 하냐? 단백질을 만들 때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유전자와 단백질이라고 나와 있어요. 자, 유전자에 뭐가 들어있다? 유전 정보가 들어있죠. 이 유전 정보는요, 뭐를 결정하냐면 아미노산의 종류를 결정을 해요. 그래서 아미노산의 종류를 결정하면서 뭐를 만들어낸다? 단백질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 단백질의 종류 어떤 것들? 효소라든가 호르몬이라든가 항체라든가 이런 특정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단백질들을 만들 수 있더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밑에 보면은 유전 형질이 나타나는 과정이라고 해서 나와 있습니다. 일단 유전자가 있어. DNA 안에 유전자가 있죠. 유전 정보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야. 유전자가 갈색 눈동자 유전자가 있고요. 그리고 파란색 눈동자 유전자가 있대요. 갈색 유전자랑 파란색 눈동자 있어요. 그래서 이 유전자가 뭐를 합성한다? 단백질을 합성을 합니다. 단백질을 만드는 효소에 의해서 단백질을 합성을 해요. 그래서 단백질을 합성하는데 이 갈색 유전자가 뭐 멜라닌 색소를 많이 합성할 수 있는 효소를 만들어내요. 효소도 단백질로 있죠. 합성효소. 멜라닌 색소 합성효소를 많이 만들어내고요. 파란색은요, 멜라닌 색소 합성효소를 적게 만들어냅니다. 멜라닌 색소가 검은색 색소에 약간 검은색 색소인데요. 검은색 색소를 많이 만들어냈기 때문에 갈색으로 나타나고 검은색 색소가 적으니까 파란색으로 나타난다는 거야. 그래서 합성효소니까 뭘 만들어? 멜라닌 색소를 만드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는 멜라닌 색소가 많이 만들어졌을 거야. 그치? 그러면 여기서는 멜라닌 색소가 적게 만들어졌을 거야. 그래서 멜라닌 색소가 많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눈동자의 색깔이 어떻게? 어두운 색으로 나타날 거야. 약간 어둡게 나타나고요. 멜라닌 색소가 적으니까 얘보다는 밝은 색으로 나타나. 그래서 어두운 색으로 나타난 게 어떤 색으로 나타난 거? 갈색으로 나타난 거. 약간 밝은 색으로 나타난 게 파란색으로 나타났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전자에 따라서 어떤 거? 단백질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멜라닌 색소 형질이 유전자에 의해서 형질이 다르게 나타나더라 라는 것들 알아두면 되겠네요. 됐죠? 자, 밑에 보면은요, 탐구 자료창에 사슴의 털색이 다른 까닭 나와 있습니다. 그것도 한번 정리를 할게요.
자, 결론부터 보면은요, 어, 갈색 털을 가지고 있는 사슴이 있고 흰색 털을 가지고 있는 사슴이 있다, 그치? 그래서 결론 여기 적을게. 갈색 털을 가지고 있는 사슴이 있고요. 흰색 털을 가지고 있는 사슴이 있어요. 그러면 갈색 털을 가지고 있는 사슴은 멜라닌 색소가 어, 많다라는 얘기야. 그럼 흰색 털은 멜라닌 색소가 어, 적다라는 얘기죠. 거의 없어요. 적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멜라닌 색소가 적, 많다는 얘기는 멜라닌 색소 합성 효소가 어떻다? 많다라는 얘기죠. 멜라닌 색소 합성 효소가 많으니까 많이 합성을 한 거고요. 그리고 멜라닌 색소 합성 효소가 어떻기 때문에? 적기 때문에 멜라닌 색소가 적게 합성이 된 거다. 그러면 이 효소를, 이 효소를 만들어내는 정보가 어디에 있다? 유전자에 들어있다는 거지. 유전자에 멜라닌 색소 합성 효소를 만들어내는 유전 정보가 들어있는데요. 이 유전 정보에 의해서 많이 만들 건지 적게 만들 건지를 정보를 주고, 그래서 합성 효소를 많이 또는 적게 만들므로 해서 털 색깔이 달라지는 현상이 나타나더라 라는 거 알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유전자에 있는 뭐가 유전 정보가 단백질의 종류를, 글씨가 왜 이러니? 결정하더라. 종류를 결정하더라 라는 거 알면 되겠네요. 자, 이번 시간에 했던 내용들은 되게 간단한 내용들이었다. 그치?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할게. 유전자와 단백질에 대해서 봤고요. 유전자, 유전 정보를 가지고 있는 어떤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돼. 디엔에이의 특정 부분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염색체에는 유전자가 상당히 많이 들어있다. 사람 같은 경우에는 육천 개에서 팔천 개 정도 들어있어요. 유전자와 단백질을 봤더니 유전자에 있는 유전 정보에 의해서 아미노산, 아미노산의 종류를 결정하고 이 아미노산의 종류에 따라서 뭐 단백질 합성 효소 같은 것들을 만들어내죠. 그러면서 형질을 나타내게 되더라. 마찬가지 사슴의 털색에서도 유전자에서 사슴의 털색이 달라지는 이유는 효소, 단백질을 만들어서 색깔이 다르게끔 만들어지더라 라는 것들 알 수 있었습니다. 이번 시간 수업 유전자와 단백질에 대한 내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